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5시 뉴스 시작합니다. 광주 전남 지역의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당분간 강추위와 함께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광주지방기상청에 따르면 오늘 밤 사이 기온이 5도에서 10도가량 낮아질 것으로 예상돼 나주와 담양, 곡성 등 전남 10개 시군에 한파주의보가 발표됐습니다. 내일 새벽부터는 광주 전남에 5에서 20cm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됐고 12개 시군에 대설 예비특보도 내려졌습니다. 기상청은 동파에 대비하고 빙판길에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으로 조기 대선 가능성이 커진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대권 잠룡들이 잇따라 호남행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김부겸 전 국무총리와 김동연 경기지사, 김두관 전 국회의원 등은 이번 주말을 시작으로 광주와 전남에서 지지세 결집 행보에 나섭니다. 김경수 전 경남지사 측도 비공식 광주 방문 일정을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사자들은 조기 대선을 염두한 행보라는 해석을 경계하고 있지만 지역 정가에서는 조기 대선을 대비한 물밑 민심 잡기에 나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된 지난해 12월 광주 전남의 소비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2024년 12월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 대형 소매점의 판매액 지수가 광주는 1년 전에 비해 8.8% 감소했고 전남은 17.2% 줄었습니다. 내수 소비의 지표가 되는 판매액 지수는 지난해 4월 이후 9달 연속으로 감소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전남의 경우 12월의 감소폭이 가장 컸습니다. 광주 동부경찰서는 설날 80대 노모를 때려 숨지게 한 혐의로 60대 아들 박모 씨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박 씨는 지난달 29일 광주 동구의 한 아파트에서 함께 살던 80대 노모를 수차례 때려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노모가 치매를 앓고 있었다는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광주 서부경찰서는 프로야구 한국시리즈 티켓을 대신 구해주겠다고 속인 뒤 돈을 가로챈 혐의로 30대 남성을 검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해 9월부터 한 달간 인터넷 중고거래 사이트 등에서 티켓을 구해주겠다는 글을 허위로 올리고 100여 명에게 1,400여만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남성은 자신의 채무를 변제하기 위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조선대학교가 올해부터 이공계 신입생들에게 인공지능에 기반한 기초학습 지원 시스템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도입되는 AI 기반 기초학습 지원 시스템은 예비 신입생들의 기초학력 수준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맞춤형 교양 과목 학습 절차를 안내하게 됩니다. 또 학생 개개인의 학습 수준을 데이터화해 신입생들이 취약한 부분을 초기에 파악하고 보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광주은행이 AI 기업과 손잡고 외국인 고객들에게 실시간으로 통번역 서비스를 영업점에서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은행은 AI 언어 데이터 기업인 플리토와의 협업을 통해 영어와 중국어는 물론 베트남어와 태국어 등 총 38개 국가 언어를 실시간으로 통번역하는 시스템을 갖췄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외국인 특화 상품 개발과 금융센터 개설, 이동버스 추진 등을 통해 외국인 고객을 늘려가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가 도시가스 공급 확대를 위해 시군 도시가스사와 함께 2031년까지 4,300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이 같은 예산 투입으로 지난해 12월까지 63.6%인 도시가스 공급률을 전국 평균인 85%로 상향하기로 했고 올해는 17개 시군에 19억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도시가스 공급이 어려운 11개 시군 14곳 800가구에 올해 LPG 배관망 사업을 통해 LPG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올해 상반기 중에 농공단지 건폐율을 상향 조정하는 법률안 시행령을 개정할 것으로 보여 전남 지역의 농공단지 투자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전라남도에 따르면 국토교통부는 올해 상반기 국토이용법률 시행령을 개정해 현행 70%인 농공단지 건폐율을 80%로 상향 조정할 예정입니다. 전남도에는 농공단지 70곳에 1,200여만 제곱미터 부지가 시행령 개정에 따라 혜택을 받을 것으로 보여 최대 123만여 제곱미터의 건축 투자 가능 부지가 확보될 전망입니다. 전남 지역의 농공단지에는 1,570개 기업이 입주해 있고 17,000여 명의 노동자가 종사하고 있습니다.